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부터 패턴 1, 파트 1 피시고요. 자, 1번부터 26번 중에 질문할 거 있을까? 없어요. 그럼 파트 2.
네?
그 패턴 1 하고 있어, 우리 워크북. 방금 채점한 거. 파트 2에서 질문할 거 있는 사람?
이건 숙제 아니었어요.
네.
아, 이거 아니었어요?
네.
파트 2는 아니었어?
네.
3, 6, 8, 11, 12, 13, 14, 17, 19, 21, 22였어요.
페이지.
네.
그러면은 그 다음 파트 1 다음에 파트 몇이에요? 제가 이거 페이지가 달라요.
3, 3.
파트 3? 오케이. 파트 3에서 질문할 거 있는 사람? 자, 여기 문제는 형용사절에 밑줄 치라는 거는 관계대명사절에 밑줄 치라는 거예요. 오케이? 관계대명사절은 일반적으로 다 형용사절이죠. 그치? 그것만 알고 있으면 틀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파트 4?
는 아니에요.
아니었고 파트 5?
8번이요.
8번. 다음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생략하여 한 문장으로 쓰시오. 자, 그러면 두 문장이죠. Getting out of bed is most difficult thing. 침대 밖으로 나가는 거는 가장 어려운 일이다. 한 문장이랑 I do it every day. 나는 그것을 매일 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공통되는 게 뭘까요? 공통되는 명사. 두 문장에서 뭘까요? 첫 문장에서 the most difficult thing이랑 두 번째 문장의 대명사 it이겠죠. 그죠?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쭉 써주고 두 번째 문장을 그 thing 뒤에다 붙여 써주면 되겠지. 근데 그 두 번째 문장에서 it이 하던 역할이 do의 목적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고 뒤에는 그 it 목적어를 지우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순이 getting out of bed is the most difficult thing 하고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써야 되는데 생략하라고 했으니까 생략하고 I do every day 하면 되겠지. 오케이? 지열? 네. 자, 그 다음에 파트 6,
아니에요.
7 아니고 파트 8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뒤에는 맞아요.
아니고
8에 28번부터요.
28번부터 28번부터 40번 질문.
없죠? 그 다음에 파트 9는 아까 그 지율이가 얘기해가지고 오해가 풀린 것 같아. 그치? 파트 9 질문 없나요? 그 얘기만 할게, 얘들아. 그 여기서 문제 풀다가 여러분들 의문점이 있었던 게 여기 파트가 아닐 수도 있는데 앞에 선행사가 있고 여기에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답지를 보니까 선행사가 사물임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뭐 which나 who가 아니라 무조건 that만 쓰라고 한 경우가 여러분 있었을 거예요. 그쵸? 이게 뭐냐면 이게 무조건 무조건 100% 이걸 써야 된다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고등학교에서 잘 안 다뤄지는 부분이긴 한데 선행사에 the only 또는 all 또는 뭐 서수 first, second, third 이런 거 있죠? 또는 뭐 최상급 이런 게 포함되어 있으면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 이런 문법이에요. The only, 뭐 all, 서수, 뭐 최상급 이런 게 선행사에 포함되어 있으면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 뭐 이런 겁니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100%가 아니야. that을 쓰는 경향이 있다죠. That만 쓴다가 아니고. 알겠지? 중요하지 않아 이거. 중요하지 않아. 시험에 안 나올 겁니다. 절대로. 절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그 문제 틀렸으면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 응? 얘들아 알겠지? 응, 중요하지 않아. 고등학교에서 시험 나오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저거. 한 번도 모의고사에도. 그 다음에 파트 10 틀린 거
16, 19요.
16, 19번. 오케이. 자, 16번 봅시다. The architect whom Louis works is brilliant. 자, 그러면 현우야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관계절이야?
Work.
Whom부터 works까지지.
네.
그치? 그리고 그 문장 해석하면은 루이스가 같이 일하는 건축가는 총명하다예요. 그쵸? 그러면 whom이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뒷문장에는 목적어가 없어야 되지. 그치? 근데 work라는 동사는 무슨 동사야?
자동.
자동사죠. 그래서 이렇게만 쓰면 지금 관계절이 완전해. 그치? 근데 의미상 루이스가 함께 일하는 건축가가 돼야 되겠죠. 함께 일하는, 누구누구와 함께 일하는. 그래서 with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돼야 되겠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works 다음에 with를 꼭 넣어줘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수진이도 질문했는데 얘들아, architect 이 단어 좀 헷갈립니다. architect 하면 이거 건축가야. 이거 사람 명사야. 그래서 건축 또는 건축물을 하려면 architecture라고 해야 됩니다. 알겠죠? architect는 사람 명사다. 그거 반드시 기억합시다. 자, 19번도 봅시다. 자, music, 음악. I listened last night. 자, 그러면 여기 I부터 night까지가 관계절이네요. 내가 지난밤 들었던 음악은 was by Chopin. 쇼팽에 의한 것이었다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I부터 last night이 music을 꾸며주는 관계절이 돼야 돼. 근데 지금 music 다음에 I 주어는 있죠? listen 동사 있고요. 그래서 내가 들었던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music과 I 사이에 일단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어. 그치? 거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근데 listen 밑줄. listen 무슨 동사예요? listen 타동사야, 자동사야? listen. listen 자동사야, 얘들아. 뭐뭐를 듣다라고 하려면 반드시 listen to까지 써줘야 돼요. 오케이? listen만 하면 그냥 듣다고 뭐뭐를 듣다라고 하려면 반드시 뭐를 붙여야 된다? to를 꼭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listen 다음에 전치사 to를 꼭 써줘야 돼요. 알겠지? 현우 이해돼?
네.
어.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자동사가 좀 몇 가지 있으니까 work나 listen 같은 거 좀 알아놓도록 합시다. 됐고요. 다음에 파트 11 했나요? 이제? 파트 11에서 틀린 거 있나요? 순서 배열. 파트 12는 아니었죠. 네. 잘하네, 여러분들. 감정분사 파트 1 틀린 사람, 틀린 거 있는 사람?
5번이요.
5번. 또 5번 말고. 오케이, 자, 봅시다. 자, my little brother, 내 남동생은 makes too much noise. Make noise 한 뭐죠? Make a noise. 소음을 내다죠? 그쵸? Too much니까 소음을 너무 많이 낸다. 그쵸? 그래서 그는 annoy하다래요. 그치? 근데 지우라, 그때 쌤이 얘기했지. 감정 동사는 다 무슨 동사라고 했죠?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다 누구를 어떤 상태로 만들다야. 그치? 그러면 앞문장을 우리가 참고를 하면 남동생이 너무 시끄럽게 해. 그럼 걔가 짜증나는 거야? 걔가 남을 짜증나게 만드는 거야?
아무튼.
남을 짜증나게 만드는 거지. 걔가 짜증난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ing가 돼야 돼. 그래서 그때 쌤이 얘기한 게 주어가 사람이라고 다 PP하면 안 된다. 알겠지? 문맥을 봐야 돼, 얘들아. 문맥을. 걔가 짜증나게 만드는 거니까 annoying이야. 이해됐어요? 어.
난 파트 2 했나요? 안 했고 파트 3도 안 했을 것 같고 파트 3 했어요?
했어요.
파트 3 선생님 질문 있는 사람? 그 파트 3에 있는 1번부터 12번 중에 단어 모르는 거 있습니까? 단어 뜻 모르는 거? 없어야 돼. 이 정도 감각, 감정 동사들은 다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파트 4는 안 했을 것 같고 파트 5 했나요?
했어요.
질문? 여기에 있는 감정 동사들 모르는 거 있습니까? 혹시 뜻? Embarrass 뭐죠? Embarrass.
민망.
당황하게 만들다예요. 당황하게 만들다. Embarrass. 그래서 내가 당황했으면 I'm embarrassed. 이게 당황스럽다. It is embarrassing. 그죠? 그리고 그다음에 파트 6 했나요? 순서배열?
음.
질문 있나요? 질문 없어?
아, 8번이요.
8번. 자, 너희의 지치게 하는 싸움이 날 실망시키는구나죠. 그러면 주어는 너희의 지치게 하는 싸움이에요. 그죠? 그럼 너희의 your 그 다음에 지치게 하다라는 동사 뭐 나왔죠 지금? Tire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tiring으로 할 건지 tired로 할 건지 고민을 해봐야 돼. 근데 여기 주어가 지금 싸움이잖아. fight이죠. 싸움은 사물이지. 얘가 피곤해지는 게 아니죠. 얘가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가야지. Your tiring fight. 그 다음에 나를 실망시키는구나. 그냥 disappoints me 하면 되죠. Disappoints me. 오케이. 수진 오케이. 어디 갈까요, 수진아?
저 disappointed라고 썼어요.
아, 동사를 시제 때문에?
그건 모르겠어요.
여기다 disappointed를 썼다.
네.
일단은 만약에 이거를 과거 시제로 봤으면 그렇게 틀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동으로 왔다, 수진이가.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 그치? 이거는 지금 능동태여야 돼. 나를 실망시키는 거니까 이게. 얘가 실망하는 게 아니거든. 오케이? 그 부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시제는 뭐 상관없지만.
다음 파트 7 여기 했나요?
네.
안 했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5과 Grammar Builder 워크북 객관식 듣기 본문 그 다음에 1, 2, 1, 2는 그 다음 시간에 용수쌤 봐주실 거예요. 오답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 했어요. 오케이. 자, 일단 숙제는 현우야, 그 6과 문법 있잖아. 가주어랑 간접 의문문. 다른 애들은 한 30번까지 풀었거든? 프린트로. 현우도 그때 풀었니? 프린트? 헷갈리지? 그 책 어디 펴보냐면 230쪽 펴봐봐. 그 문제가 너의 눈에 좀 익숙한지 봐봐. 그때 이게 프린트로 먼저 나갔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아마 30번까지 풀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6과 Grammar 객관식 그 짝수 먼저 풉시다. 짝수. 짝수번 풀기. 그래서 페이지는 230부터 필기까지 여러분 다 했다고 했으니까 248쪽까지 짝수번 한번 풀어오시고 그 다음에 6과 본문 아직 안 나갔죠? 듣기도 아직 안 나갔고 일단 여기 숙제 해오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시험은 6과 듣기 빈칸 봤나요? 안 봤죠? 6과 듣기 빈칸 하고 6과 그 문법 필기는 봤다고?
음.
봤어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9월 14일. 현우는 쉬는 시간에 그거 1, 2단계 채점 좀 하고 있으세요. 알겠지? 그래야